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파트너 강승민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페페코인이고요. 지금 이 코인 같은 경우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보고 있는 선, 이 선에 살짝 이탈했다가 다시 망치 맞고 좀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종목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위기의 자리는 맞다. 근데 위기일 수도 있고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시장에 살짝 조정 나온 뒤에 지금 자리에서부터 400%, 500% 상승 나와줄 수 있는 그런 대형 호재도 제가 오늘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 돈 되는 정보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전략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긍정적인 얘기부터 좀 하고 넘어가 볼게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암흑기에 찾아왔다, 이제는 조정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반대로 비트코인 3월 반등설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4년간 강세를 기록했고 이번에도 이런 반등이 나와줄 것인가의 갈림길에 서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내용을 한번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더 크립토 매직에 따르면 크립토퀀트 CEO 기영준은 현재 진행 중인 비트코인 강세장이 사상 최강 기간 지속될 가능성이 있으며 최소 2025년 4월까지는 유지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이 강세장과 약세장의 경계선에 위치하고 있으며 향후 1, 2개월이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할 핵심 시기라고 지적을 했죠. 그래서 최악의 경우에도 비트코인이 77,000달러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은 낮으며 조정을 거친 후 다시 반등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그 이후로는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과거 BTC 강세장을 비교하면 2017년 35%, 21년 33% 조정 후 각각 320%, 280% 강한 상승세를 기록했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래서 최근 비트코인이 약 20% 하락한 점에 고려하면 지금 유사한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7년, 21년 이렇게 조정 이후에 엄청난 대상승 파동 나왔던 것처럼 지금도 보시면 거의 조금의 조정은 더 나와줄 수 있지만 그 조정 이후에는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번 매도세, 그러니까 이번 조정은요, 기관이 아닌 개인 투자자들이 주도했다라고 하고, 그리고 심지어 여기서도 보시면 이번 순매도 급증은 소위 약한 손들이 가격 하락에 굴복해 시장을 떠났기 때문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지금 조정을 만드는 건 누구예요? 개인들, 그리고 약한 손들. 근데 반대로 이런 기관이나 고래들은 뭐예요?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 뜻은 지금 어쨌든 개미들이 패닉 매도를 하면서 가격이 싸졌고 조정이 나와줬고 이후에 바닥 자리에서 다시 한번 반등 나와줄 수 있는 시그널이 등장한 현재 기관들과 고래들은 이 코인들을 매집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떨어지는 조정에 그냥 패닉 매도는 절대 하면 안 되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긍정적인 방향성도 있으니까 지금 현재 나오는 조정을 조금 지켜볼 필요는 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매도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조정이 조금 더 나와줄 수는 있지만 그 이후에 어떤 식의 방향성을 가져가는지 우리가 그 점을 파악해야 앞으로의 대응 전략을 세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일단 당장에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가격은요, 보시다시피 max pain 가격입니다. 자, 이 max pain이란 무엇이냐? 기관이랑 이제 거래소들이 옵션을 만들 거 아니에요. 선물 옵션이든 아니면 현물 옵션이든 그런 옵션의 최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max pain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max, 최대, 페인, 고통이죠. 그러니까 이 옵션을 산 사람들이 최대로 고통을 받는 건 뭐예요? 이걸 만든 기관과 거래소들은 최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가격이란 겁니다. 근데 2월 28일 옵션 만기를 앞두고 max pain이 98,000달러에 형성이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 조작 가능성이 존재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옵션 매도자들은 시장을 max pain 가격대가에 가깝게 유지하려는 동기가 있을 수 있다며 비트코인 가격이 해당 수준으로 끌어올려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max pain 가격의 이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28일 옵션 만기를 두고, 그러니까 3월 넘어가는 미국 시간 기준입니다. 한국 시간이 아니라 미국 시간 기준으로 3월 1일 넘어가기 전에 이 옵션의 가격이 어떻게 될지 우리가 그 점을 지켜보면서 단기적으로는 일단은 다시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다 라는 그 관점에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옵션들, 그러니까 이런 max pain 옵션도 있고요. 아니면 다시 3월, 4월에 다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 그런 것들 알겠는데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하고 어떤 식으로 전략을 세워나가야 앞으로 이 종목들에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제가 자세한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는 소액 계좌를 수억 그리고 수십억의 계좌로 바꿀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가능합니다. 이미 지난 2024년 12월 500만 원의 투자금으로 단 한 달 만에 3,600만 원 가까운 금액의 계좌로 만든 거 확인이 되실 거고, 24년부터 1년 동안 기간 누적 수익률 1147%의 수익을 기록하면서 200만 원의 금액으로 2억이 넘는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저를 믿고 저와 함께 코인 투자를 진행한 가족 여러분들도 보시면 이렇게 전부 꾸준한 수익을 보시면서 이분도 160만 원 가까운 금액으로 현재 7억 8천 가까운 자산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분들은 저한테 꾸준히 폭등 코인 받아가 보고 계시기 때문인데요. 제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한 분도 빠짐없이 폭등 코인 종목 문자로 발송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24시간 내내 열려있기 때문에 아무 때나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바로 순식간에 폭등이 나올 종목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 010-7901-2754번으로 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강승민의 폭등코인이라고 하면서 10월 1일에 이 도지코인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150원에서 200원 사이에서 매수하고 530원이 되면 매도하라고 자세하게 알려드렸고요. 이 종목 차트를 통해 자세히 살펴보더라도 딱 이 자리에서 말씀드린 이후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1개월 안 되는 기간 동안 300%가 넘는 수익 안겨드렸고요. 다른 날인 9월 30일에도 이 솔라나 코인 20만원 금액에 매수하라고 제가 알려드렸죠. 그리고 지금 어때요?
2025년이 넘어간 지금 시점에서도 추가 급등 나와주면서 미친 듯한 우상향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날짜죠. 1월 2일에도 제가 하이브 종목 문자를 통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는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 가격 얼마에 설정됐는지 보시면 510원에 매수하라고 했고 또 1000원까지 목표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뭐 남들이 1000원 못 간다, 저항받고 내려올 거다라고 했지만 결국에는 이 1000원 라인 부근을 돌파하게 되면서 이 문자를 받아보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전부 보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몇백만 원의 금액으로 매번 이 100%, 200%가 넘는 큰 폭등을 가져가면서 결국에는 수억, 수십억의 계좌를 만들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밈코인입니다. 자, 밈코인의 대표적인 대장 종목 바로 도지코인이죠. 이거는 코인을 안 하시는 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는 코인인데요. 이 코인은 미국의 테슬라 CEO인 일론 머스크가 지지하는 그런 코인으로서 과거 트위터에다 이러한 글들을 올린 것만으로도 가격이 미친 듯이 폭등이 나와서 50원에서 900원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이러한 밈코인의 폭등 행보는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데요. 왜냐? 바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서 이 코인을 적극 지지하고 있고, 심지어는 트럼프가 취임하기 직전에 자신의 이름을 딴 가상 화폐 코인을 출시를 했습니다. 이 코인의 이름은 오피셜 트럼프라는 코인으로 말 그대로 트럼프 관련 밈코인이고, 출시 이후 오피셜 트럼프의 시가총액이 출시 이틀 만에 210억 달러, 한화로 약 30조 6천억 원을 넘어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는 미국을 가상화폐의 수도로 만들겠다라고 말하면서 이 코인 관련 지원 정책도 발표를 했었는데, 그만큼 트럼프가 이 코인에 진심이라는 거고, 트럼프 본인이 직접 옛 트위터인 X에다가 우리가 지지하는 모든 것, 승리를 축하할 때라고 하면서 매우 특별한 커뮤니티에 참여하고 이 트럼프를 획득하라라고 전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전 세계의 사람들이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서 이 코인, 더 나아가 밈코인에 다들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냥 단편적으로 보더라도 트럼프가 앞으로 미국 대통령의 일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 코인 관련해서 모멘텀이 나올 거고, 더 나아가 이 트럼프를 적극 지지했던 일론 머스크 역시도 이 코인의 진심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이 이 밈코인의 저점이다라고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이 코인으로 결국에는 돈을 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진짜 좀 답답한 게 비트코인이 최근 미친 듯이 상승할 때도 뭐 지금이 고점이다라고 떠드는 사람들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1억을 찍으면 그대로 하락할 거다, 그대로 폭락할 거다 라고 하면서 이때 부근에 소액 투자자분들을 겁주고 오히려 매도하게 하는 그런 선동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 어때요? 이렇게 선동했던 사람들 전부 매도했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겁을 주고 매도하게 만든 다음에 이 가격에, 그러니까 남들이 겁을 먹었던 이 가격 부근, 이 매물대 가격에서 겁나게 매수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 비트코인 미친 듯이 다시 추가 급등 나와주게 되면서 현재 1억 5,700만 원의 이 가격을 계속해서 고점을 갱신하고 있죠. 이 추가 급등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 자체도 보시면 결국에는 트럼프 때문이거든요. 이 트럼프가 당선이 됐고 트럼프가 코인의 진심이기 때문에 1억을 돌파하고 나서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결국 아무것도 모르는 소액 투자자분들은 그대로 당해버린 겁니다. 근데 우리가 언제까지 이 세력들한테 당할 수 없잖아요. 이러한 심리만 조금 분석하게 되면 당하지 않을 뿐더러 더 나아가 100%, 더 나아가 200%, 300% 이런 큰 수익을 벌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비트코인을 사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코인 한 개당 가격이 너무 크죠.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매수할 수 없을 뿐더러 등락폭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큰 수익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코인으로 돈 버는 전략을 세우고 수백만 원으로 수억 그리고 수십억의 계좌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밈코인을 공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밈코인의 공통적인 특징만 알아도 우리가 앉아서 쉽게 수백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할 수가 있는데요. 그 특징이 바로 무엇이냐? 큰 폭등이 나오기 전에 대량의 매수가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밈코인은 어떠한 기술력이라든지 아니면 목표가 없이 만들어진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100% 제로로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 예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트럼프의 당선과 함께 나왔던 이 솔라나 코인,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도지코인, 그리고 시바이누 같이 시장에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언급하게 되면 바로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미리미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 단시간에 큰 폭의 상승이 나왔을 때 바로 차익 실현하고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수백만 원의 금액으로 수억, 그리고 수십억의 계좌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성공적인 사례들을 토대로 저와 함께하는 가족 여러분들 계좌 역시도 수억 원의 계좌로 만들어 드릴 수 있었던 거고, 이분들처럼 2025년에 1000%, 더 나아가 3000% 이상의 큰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는 밈코인의 새로운 대장코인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7902-2754번으로 대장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전에 저한테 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폭등코인 문자로 보내드렸고, 이 코인을 보내드릴 때 그냥 코인 이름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매수하고 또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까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본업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시도 때도 없이 변하는 이 가격에 쉽게 대응을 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매수 그리고 매도가 알려드리면서 그냥 이 가격에 주문 걸어두면 일하다가 나도 모르게 수익 보게 되는 거예요. 그것만큼 기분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해당 밈코인 010-7901-2754번으로 대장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셔서 바로 받아가 보셔서 수익 보시면 되겠고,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를 드리지 않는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게다가 지금 이 대장 밈코인, 트럼프 관련 호재만 있는 게 아니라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알려지지 않은 호재들도 있는 코인이거든요. 트럼프의 정치 성향이 자국 기업들 살리기에 집중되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러면 뭐 구글, 아마존, MS 이런 기업들이 가상화폐 관련해서 가만히 있을까요? 당연히 그에 맞춰서 움직이겠죠. 그러면 주가가 1000%는 기본이고 2000%, 3000%까지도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앉아서 쉽게 돈 복사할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언제까지 코인에 물려있고 손해보는 투자만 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010-7901-2754번으로 대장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수백만 원으로 수십, 수억 원의 계좌로 불려나갈 수 있는 대장 밈코인 바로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이걸로 수익 보시고 나중에 제 영상 다시 오셔서 댓글 하나만 남겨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밈코인들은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그들도 예상 못한 수급이 들어오면 바로 슈팅이 안 나오겠죠. 그래서 그러한 이상 신호가 안 나오게끔 저도 모든 분들에게 드릴 수는 없고 지금부터 선착순으로 딱 100분께 드릴 예정이니까 이 영상 보시고 고민하시다가 놓쳐서 남들 수익 보는 거 구경하지 마시고 바로 대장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저는 수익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페페 종목에 대한 맞춤 전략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제가 이 종목 위기라고 말씀드렸던 가장 큰 이유는 이전에 나왔던 하락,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하락, 이 지점을 이탈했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계엄령 때 터졌던 이 하락, 이 하락을 기준 삼아서 이때도 한번 나왔죠. 이때도 한번 지지받고 반등 나왔습니다. 근데 최근에 관세 때문에 무너졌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보시면 이 밑에 매물대는 없습니다. 이 밑에는 이제 가격이 형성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어떻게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조금 안 좋은 소리를 드릴 수밖에 없는 게 이런 종목이 관세 문제가 좀 해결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좀 큰 폭의 하락이 나와줄 수 있지만, 만약에 지금 일주일 사이에 관세에 대한 또 유예 이런 게 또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땐 이 선을 다시 회복하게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여기서부터 다시 반등. 왜냐? 너무 하락이 나왔어요. 큰 폭의 하락이 너무 세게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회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SEC 규제 완화도 있고요. ETF 승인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그냥 무턱대고 매도하시면 그냥 손절하시는 거고, 근데 여기에서 전략만 잘 세워나가셔도 지금보다도 더, 그러니까 우리가 손절을 보더라도 이 정도 손절 볼고 이 정도 손절 보는 걸로 전략 세우셔야죠. 아니면 기회가 왔을 때는 더 큰 상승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 위기가 왔다라고 해서 그냥 손절 보고 매도하시기보다는 어떻게든 어떻게든 손절폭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전략 세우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010-7901-2754번으로 페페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그런 전략 세우실 수 있게끔 시장에 등장하는 재료와 함께 전략 세우실 수 있게끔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저한테 꼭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오늘 영상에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투자할 수는 없잖아요. 손해보고 있고 또 손실보고 있다라고 해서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그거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넣어놓고 올라가라 올라가라 기도만 해서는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지금의 손실금을 메꾸는 건 물론이고 다른 종목에 투자할 수 있는 예수금을 확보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돈이 있어야 올라갈 종목이 나왔을 때 매수가 가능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냥 내가 가진 거 손실 나온다고 그거 물타고 계속해서 투자금 거기에만 놓고 하면 하염없이 떨어지는 종목만 바라볼 수밖에 없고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결국 크게 크게 오를 코인들 미리 매수해서 계속해서 수익을 보면서 이 예수금, 즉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시는 투자 전략을 지금 당장 세우셔야 돼요. 지금처럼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솔직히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올라가는 코인들 발견하기 정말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게 한 번에 막 10%, 20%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많게는 100%, 200%까지도 심지어는 1000%까지도 올라가는 게 바로 이 코인이기 때문에 손실을 메꾸는 건 기본이고 이득까지도 볼 수가 있는 게 지금 시장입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지금 제일 힘들어 하시는 게 뭐예요? 어떤 코인을 사야 될지 모르겠고 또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그 타점을 모르는 게 가장 어려운 부분 중 하나잖아요. 아무래도 본업이 있고 또 볼 일이 있다 보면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오른쪽에 이 코인 차트를 보셔도 아시다시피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잖아요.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가 그 타점이 나왔을 때 바로바로 매도하는 그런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데, 그게 구독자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구독자분들을 위해 코인 선정은 물론이고 그 코인의 매수 매도 타점 나오면 문자를 통해 100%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강승민 유튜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하고 있는 100% 무료 이벤트고요. 지금의 화면에 보이시는 010-7901-2754번으로 급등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요. 지금 시장에 크게 100%, 200% 급등 나올 수 있는 2025년의 대장 종목 딱 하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 이렇게 1월 2일 하이브 종목 제가 문자로 바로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자를 보내주시면 뭐 긍정적인 요구를 한다던가 어떤 걸 설치해라 이런 식으로 유도하지 않고 바로 답장 보내드리는 거. 그래서 100% 무료다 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제일 힘들어하시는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 가격 전부 알려드렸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1월 2일 목요일 오전 8시 14분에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분께 하이브 종목 알려드리면서 510원에 매수하고 1000원에 매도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실제 하이브 종목 어떤 식으로 움직였고 실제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는지 차트를 통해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제 급등, 폭등 코인 문자 발송된 이후 급등이 나오면서 1,000원을 실제로 돌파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즉 제 문자를 받으신 구독자분들은 하이브 코인으로 앉아서 쉽게 100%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10월 1일에는 도지코인 종목 알려드렸고 이 코인 역시 제가 말씀드린 이후 큰 폭의 상승이 나와주면서 제가 말씀드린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 가격에 주문 걸어두신 분들은 아무리 본업 때문에 차트를 보기 어렵고 볼일 때문에 정신이 없으셨어도 수익을 전부 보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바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코인 종목 알려드리면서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 거고 100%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단 한번 받아보시고 그 코인이 실제로 올라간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투자해보셔도 되니까 지금 불장인 이 코인 시장에서 손해보는 투자 그만하고 이제는 수익만 보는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제 개인 번호 010-7901-2754번으로 급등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실제로 저랑 오랫동안 함께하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이 수익률을 제가 안겨드리면서 단돈 몇백만 원으로 지금 뭐 수천만 원, 수억 원에 이렇게 자산을 보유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렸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단 하나죠. 미국 대통령으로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고 지금 트럼프 당선 이후 트럼프 본인이 X에 게시글을 올리면서 본인 밈코인도 홍보하고 있는 판국인데 다른 코인들, 바닥에서 아직 안 오른 코인들 대거 상승 나올 예정이고 그런 코인들 잘 선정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을 제가 지금 돈 벌게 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민하시다 급등 나오는 코인 더 이상 놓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한 종목이라도 더 많이 받아가셔서 이제는 계속해서 계좌가 불어나는 투자해보시면서 이제는 100만 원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몇 천만 원 그리고 몇 억으로 투자하실 수 있는 기회 지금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010-7901-2754번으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급등 대장코인 지금 당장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